너희는 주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주는 자기 이름을 함부로 일컫는 사람을 죄 없다고 하지 않는다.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것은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한 것이다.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나 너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뿐만 아니라 너희의 소나 나귀나 그 밖의 모든 집짐승이나 너희의 집안에 머무르는 식객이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도 너와 똑같이 쉬게 하여야 한다. 너희는 기억하여라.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을 때에 주 너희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 팔로 너희를 거기에서 이끌어내었으므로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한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주 너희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다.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 살면서 복을 누린다. 살인하지 못한다. 간음하지 못한다. 도둑질하지 못한다. 이웃을 모함하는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못한다. 이웃의 집이나 밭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아멘. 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은 하나님을 향하여 지켜야 할 계명과 또 이웃에 대하여 지켜야 할 계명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계명을 두 가지로 압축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십계명의 모든 계명이 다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특별히 안식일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날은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 안식일에는 반드시 안식을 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안식일을 온전히 안식일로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또 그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확실한 신앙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큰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런가 하면 안식일을 통해서 그들이 쉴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기르는 짐승들까지도 또 그들의 집에 머무는 나그네들까지도 안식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시는 설명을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그 안식일의 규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에 사용합니다. 말씀을 함부로 오용하는 모습입니다. 때로는 우리들 가운데도 그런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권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다면 그들을 책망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진 이 성경은 교훈에도 책망에도 바르게 함에도 또 의로 교육하기에도 유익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책망을 하든지 교훈을 하든지 또 권면을 하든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말씀 안에 담겨있는 정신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견지해야 하는 자세입니다. 유대인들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꼬투리 잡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그들을 책망하고 권면할 때에 그 가운데 우리 안에 사랑의 마음이 없이 그저 채찍을 휘두르듯이 말씀을 휘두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 번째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사랑도 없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데에 사용한다면 그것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사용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충분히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이웃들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작은 것 하나부터라도 우리가 결단하고 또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